야, 뭐야.
잠깐!
충분히 쏜다. 충분히 쏜다, 충분히 쏜다. 나 물속에 들어갈래.
아, 씨발.
어디야?
또 하필 나야?
어, 발견, 발견, 발견. 저기, 345. 한 명 충렬 쪽으로 오토바이 타고 갔다?
엎드렸는데 보였나봐.
어, 오토바이 쪽에 내렸다. 정민아, 우리 좆됐어.
얘네 두 명 있어. 세 명.
우리 여기 있는 거 알걸?
모를걸?
뭔가?
얘네 해안가 안 째, 지금. 나왔어? 쏜다?
나 아직 안 나왔는데? 쏘면 쏴. 한 명, 니가 쏜 거야? 그, 지금
어. 한 명 다운?
오케이, 오케이. 나 바다로 열심히 가고 있긴 하거든, 지금. 근데 아직 못 갔어.
살린다. 얘네 둘 다운? 쏜다. 끝.
한 명 끝? 다 끝난 거야?
얘네 끝. 어.
다 끝난 거야?
응.
아, 나 저 연발이야.
충현아, 내 샷발 봤어?
연발이어서 식겁했네.
내 거 안 봤구나.
보긴 했어. 너 럽샷 될 뻔했는데.
<laughs> 아, 개 무서웠어.
누가. 아니, 나 어떻게 봤지?
아싸, 보정기.
내가 너무 잘 쏘지 않았겠?
풀숲에 누워있었.
저기 AK.
눕긴 했는데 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? 근데 귀신같이 떠버리네.
<laughs> 충현이 또 죽었네.
충또죽?
다 또 죽. 충 또 죽.
운빨 망겜.
어.
이거 운빨이 아니었는데.
방금 운빨임.
오케이.